미국 켄터키주 데니얼 분 국립공원 깊은 곳 안쪽에 위치한 호스킨스 공동묘지. 모르는 사람은 그곳을 찾기도 힘들 뿐더러 휴대폰 신호도 잘 안 잡히고 범죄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현지인들도 총이 없으면 잘 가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이천구 년 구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가족이 모셔진 묘지 방문을 위해 한 식구가 공동묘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울창한 숲길을 따라 묘지에 거의 도착해 갈 즈음 길목에 빨간 픽업트럭 한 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만약을 대비해 아빠는 총을 들고 운전석에서 내려 조심스레 그 차를 둘러보았습니다. 차 안에 아무도 없다는 걸 확인하고 조수석 쪽 범퍼 모서리를 도는 순간 저 앞에 사람의 형체가 나무에 매달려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벌거벗은 남자였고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상상도 하지 못했던 광경을 목격한 아빠는 깜짝 놀라 순간 얼어붙었지만 즉시 가족의 시야에서 떨어진 쪽으로 차를 주차하고 휴대폰 신호를 찾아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 약 한 시간 후 경찰과 산림감시원이 도착했고 그 남자가 매달려 있는 곳으로 함께 걸어갔습니다. 발가벗겨진 채 오직 양말만 신겨 있던 남자는 발끝이 땅에 닿아 몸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었고 목엔 흰 나일론 밧줄에 묶여 그의 바로 뒤 나뭇가지 위로 던져졌고 다시 근처 나무에 둘려 또 다른 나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남자의 손목과 발목엔 회색 덕트 테이프로 묶여 있었고 빨간 재갈이 입에 물려 머리를 감은 테이프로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신분증이 목에 걸려 있었는데 그는 인구조사국 소속 직원이었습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발가벗겨진 그의 가슴엔 검은색 마커로 알파벳 에프이디가 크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에프이디는 연방정부 공무원을 지칭하는 단어인데 정부를 증오하는 남자가 남긴 어떤 메시지인가? 픽업트럭 번호판 조회를 해보니 차량 소유주는 죽은 남자의 목에 걸려있던 신분증의 이름과 일치했습니다. 윌리엄 스파크맨, 오십일 세. 이 고장에서 약 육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사는 남성. 누군가 중년의 인구조사원을 살해하고 보란듯이 그곳에 매달아 놓은 것 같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발목에 묶인 테이프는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지만 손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약간 느슨하고 여러 번 꼬아놨습니다. 시신과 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그의 입에 물려있던 재갈과 같은 빨간 헝겊 세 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짧은 길이의 밧줄을 찾았는데 시신을 매달고 남은 부분을 잘라낸 것 같았습니다. 그 절단 도구를 찾아봤지만 없었습니다. 살인자가 숲속 다른 곳에 버렸거나 다시 가져간 것 같습니다.
주변은 깨끗했고 죽은 자의 차량 외에 다른 바퀴 자국도 없었습니다. 차 안엔 바지와 셔츠, 속옷이 잘 개어져 한 곳에 있었지만 신발과 지갑은 없었습니다. 살인자가 그의 옷을 벗겨 저렇게 잘 개어두고 떠난 것인가? 아니면 살해 전 위협으로 희생자가 옷더미를 스스로 개어둔 것인가? 이 지역은 예로부터 흉악하고 잔인한 범죄로 유명했는데 이번 사건도 그 악명에 못지않은 살인사건일까? 희생자의 휴대폰도 현장에 없었고 전원이 꺼진 상태라 그 위치를 알 수 없었습니다. 스파크맨의 집에 찾아간 수사관들. 그리 깔끔한 편은 아니었지만 집 안팎 모두 어느 누가 강제로 들어오거나 어떠한 물리적 힘이 오간 흔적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시신부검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질식으로 인한 사망인데 테이프로 묶인 곳 주변에 멍이 들지 않는 것으로 보아 스파크맨이 테이프로 묶일 때 저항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가 결박되기 전 이미 사망했거나 의식을 잃었음을 의미합니다. 혹은 어떠한 사고로 질식했거나 의도적으로 자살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또 하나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스파크맨의 직장은 관장기로 한 듯 깨끗이 세척된 상태였습니다. 언론을 통해 사건이 보도되면서 전국적인 이목이 쏠렸고 수많은 가설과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주목한 사건인 만큼 경찰은 반드시 사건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시신 발견 이틀 뒤 경찰의 모습을 나타낸 스파크맨의 아들 조시. 아버지 서류 정리함에서 찾은 몇 가지 문서를 가져왔는데 그 중에 죽은 아버지가 쓴 이러한 경우에 라는 편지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스파크맨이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난 경우에 아들 조시가 가족의 재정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적혀 있었습니다. 스무 살의 조시는 감정이 없는 목소리로 조용하고 침착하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차에 총이 있는데 보셨나요? 에프비아이 수사관들이 스파크맨의 트럭을 샅샅이 뒤졌는데 노트북 가방은 찾았지만 노트북은 없었고 지갑, 신용카드, 휴대폰, 그리고 총도 없었습니다. 장비를 동원해 혈액이나 체액 검사를 했으나 아무런 흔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대시보드와 운전대엔 지문을 없애기 위해 닦아낸 섬유 흔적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스파크맨 입에 물려있던 빨간 헝겊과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시신 발견 사흘째, 새로운 사실이 하나 밝혀집니다. 아들 조시는 천구백구십일 년 스파크맨이 입양했던 겁니다. 스파크맨은 결혼하지 않았고 입양 당시 서른세 살의 싱글남 스파크맨은 보이스카우트 지도자였습니다. 보이스카웃은 스파크맨의 삶의 중심이었는데 여자는 별 관심이 없었고 단지 아이를 원해서 입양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고등학교 교장이었고 아버지는 큰 가구회사 임원으로 넉넉한 가정에서 자란 그는 학창시절부터 보이스카우트 활동에 열정적이었습니다. 나침반을 사용하고 젖은 나무로 불을 피우는 방법 등 모험과 캠프 활동을 좋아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전문 스카우트가 되기로 했고 보이스카우트는 그의 인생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젊은 싱글남이었지만 여자와의 데이트엔 별로 관심이 없고 보이스카우트 활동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때 두 살 난 조시를 입양했는데 그 다음에 현재 살고 있는 지역의 보이스카우트 지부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 꿈으로 이 지역으로 이사 왔지만 조시와의 현실은 생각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수사하던 경찰은 조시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조시는 스파크맨이 사는 곳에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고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스파크맨이 발견되는 날 전후로도 일하고 있었고 그 전주부터 그 동네 밖으로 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모든 정황과 알리바이는 조시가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이 없다는 것을 말해줬습니다. 스파크맨과 조시에 대해 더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아내 없이 아이를 키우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엄마 없이 자라는 조시를 위해 스파크맨은 굉장히 헌신적이었습니다. 조시의 리틀 야구 경기가 있으면 항상 찾아가 모든 기록을 메모했고 학교에 들어갔을 땐 그 학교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보이스카우트 임원 자리에서 사임할 정도로 조시의 학교 생활 적응을 위해 몸소 실천했습니다. 학교와 아이들과 교사들을 위해 봉사하다 보니 일자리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보조교사 겸 교직원으로 채용된 겁니다. 보수는 적었지만 아이들과 동료 교사와 잘 어울리며 성실히 일했습니다. 웹서핑과 스도쿠, 개와 노는 걸 좋아했던 그는 매주 금요일 어머니와 함께 보냈고 수입이 적은 편에 조시까지 키우려니 항상 경제적으로 빡빡했습니다. 가끔 어머니에게 생활비를 빌렸지만 항상 갚았던 착한 사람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소득 보충을 위해 인구조사국 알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접 사람 사는 곳에 찾아가 누구누구 사는지 조사하는 일입니다. 여러 곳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던 그는 그 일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의 담당 지역은 켄터키주 동부 몇몇 시골 지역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외딴 지역은 어떤 위험이 생길지 몰랐기 때문에 동료 조사관도 스파크맨에게 항상 조심하라고 얘기했답니다.
한편 조시의 인터뷰 후 로엘 아담스라는 스무 살 청년도 경찰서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는 같은 동네에 사는 조시의 친한 친구였고 어릴 적부터 스파크맨이 수학도 가르쳐주며 유대감을 쌓았습니다. 조시가 독립하고 집을 떠났을 땐 로엘과 동행해 인구조사도 다니며 가까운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경찰과 인터뷰에서 로엘은 무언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날 모든 얘기를 하지 않고 며칠 후 거짓말 탐지 테스트를 예약하고 다시 경찰서로 오기로 했습니다. 시신 발견 닷새째, 경찰서에 걸려온 전화 한 통. 인구조사원 사망에 관한 정보를 갖고 있다는 제보자는 마흔여섯 살 여성으로 절도 같은 걸로 경찰서를 자주 왔다 갔다 하던 진 무어입니다. 그녀가 직접 경찰서에 찾아와 담당 형사와 에프비아이 요원에게 말하길 시신이 발견된 호스킨스 공동묘지는 현지 마약 중독자들이 즐겨 찾는 hot place인데 롭 콜린스라는 남자가 묘지에 차량을 주차하는 걸 봤다고 했습니다. 스파크맨이 발견되기 며칠 전부터 의심스러운 행동을 했는데 바로 전날 콜린스가 에이티브이를 타고 묘지 쪽으로 가는 걸 봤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콜린스와 친구가 자기 집에 찾아왔는데 불안한 모습이었고 잠시 마을을 떠나 있어야 한다고 말했답니다. 주변에 무슨 소식이 있으면 알려달라 하고 자기 연락처를 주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파크맨의 시신은 이틀 후에 발견됩니다. 스파크맨의 죽음을 두고 언론에선 반정부주의자들의 소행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지난 십 년 동안 마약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마약업계 사람들이 많이 체포됐는데 그들이 당국에 보내는 경고성 메시지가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온갖 썰들이 생겨나니 경찰은 신속하게 사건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스파크맨이 인구조사 알바를 한 건 돈을 벌기 위해서였고 궁극적으로 그는 교육이 진정한 소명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보조교사인 그는 정교사가 되길 원했고 학위가 필요했기에 사이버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동안 차곡히 학점을 쌓고 졸업 몇 주 전 내성 발톱 때문에 병원을 찾아갔는데 몸 옆쪽에 혹이 있는 것을 발견했고 바로 검사를 해보니 비호지킨 림프종 삼 기였습니다. 놀라긴 했지만 정신을 가다듬고 덤덤히 받아들이며 치료받았습니다. 얼마나 낙천적이었냐면 아팠던 발톱 덕에 암을 발견해 내 목숨을 구했다며 책을 쓸 계획도 세웠습니다. 사 개월 동안 화학적 치료를 받고 그 과정에서 머리카락이 빠지고 기운도 뺏겼지만 학교에서의 일을 계속하며 잘 버텼습니다. 무엇보다 연말에 수학교육 학위를 받았기에 마음은 뿌듯했습니다.
담당 의사는 가지 말라 말렸지만 학위 수여식을 위해 직접 며칠 몇십 시간 운전해서 졸업식에 참석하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또 자기가 살아온 삶과 실패를 두려워 말라는 감동적인 졸업 연설로 많은 박수와 축하를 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몇 개월 후 그의 몸속의 암덩어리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던 겁니다. 말 그대로 인간 승리였습니다. 학위를 따고 암을 이겨낸 그의 자신감이 뿜뿜했습니다. 시신 발견 보름 후 거짓말 탐지 검사를 위해 다시 경찰서로 찾아온 로엘 아담스. 처음 경찰과 면담한 지 열흘이 지났는데 자신의 초기 진술에 대해 바로 잡겠다고 했습니다. 로엘의 진술은 수사관 머리를 깨버릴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파크맨을 살해한 사람은 바로 스파크맨이라는 겁니다. 자신을 죽이는 것에 대해 자기와 여러 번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자살을 계획한 것일까요? 로엘은 스파크맨이 자기에게 해준 이야기를 조사관에게 말했습니다. 스파크맨의 암이 재발했는데 약물 치료는 더는 소용도 없었고 앞으로 이 개월 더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답니다. 암으로 죽어가는 고통을 덜기 위해 자살하고 싶다 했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스파크맨 혼자 계획했다는데 나뭇가지에 밧줄을 던지고 언덕 아래로 몸을 던져 목을 매는 겁니다. 누군가 자기를 살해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 등 뒤로 손을 묶으려 했고 수사를 혼란스럽게 하려고 총과 노트북을 처리하고 차 안에 지문을 지웠습니다. 자루를 뒤집어 써서 질식하는 연습도 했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될지 확신할 수 없어서 로엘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거절했다고 합니다. 시신 발견 전주에 스파크맨은 로엘에게 바에서 술 한잔 하자 했는데 로엘은 다음날 일하러 가야 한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사실 둘이 같이 술 마시고 있으면 사람들이 동성애자로 오해할까봐 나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세 페이지 분량의 그의 진술은 신빙성이 있어 보였고 이러한 특이한 케이스는 베테랑 조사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거짓말 탐지 조사에서 로엘은 통과했습니다. 그 후 여자가 제보했던 롭 콜린스라는 남자도 경찰 조사를 받고 거짓말 탐지 검사를 했는데 아무런 혐의가 없다고 합니다. 자살을 가리키는 증거가 쌓이고 있었지만 담당 수사관은 여전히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신체적 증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쓰인 글자와 잘려나간 밧줄, 또 그것을 자른 도구. 마지막 미스터리는 자살이 맞다면 어떻게 스파크맨은 그 모든 것을 혼자서 해냈는지.
돈을 벌기 위해 보조교사, 인구조사원 직업을 갖고 있었지만 얼마 전 학위를 받아 근처 고등학교의 수학교사가 된다는 소식에 굉장히 기뻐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 일자리가 다른 사람에게 갔다는 것을 알았을 때 매우 실망이 컸다고 합니다. 집안에서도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들 조시의 독립 바로 전해 조시가 친구 물건을 훔쳐 체포된 적이 있었는데 육 개월 동안 가택연금과 전자발찌를 차고 있었습니다. 스파크맨은 가택연금이 끝나고 몇 달 후 조시가 독립할 때라 판단하고 출가시켰습니다. 사건을 검토한 유명 법의학자는 토요일에 발견된 스파크맨의 사망 추정 시간은 수요일 밤일 것이라며 목에 골절됐던 뼈가 치유된 흔적이 있는데 그게 그의 죽음과는 관련이 없지만 과거에 질식 연습을 하다 그렇게 됐다는 로웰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가슴에 쓰인 단어 에프이디는 스파크맨 본인이 비틀어 쓴 것이고 깨끗이 비어진 그의 장에서 어떤 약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끼고 있던 안경도 얼마 전 안경점에서 시력 교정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시력이 매우 안 좋았던 스파크맨은 안경 없이 모든 계획을 실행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빨간 헝겊과 밧줄에서 오직 스파크맨의 디엔에이만 검출됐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살해당한 것처럼 꾸며낸 이유는 무엇일까? 로웰에겐 암이 재발해서 고통스럽게 죽느니 자살을 할 것이라 했는데 그를 담당했던 의사는 그가 왜 암이 재발했다 믿고 있는지 모르겠다 진술합니다. 여러 가지 증거와 정황으로 수사관은 결론을 내리는데 대출과 신용카드 등 재정적 문제로 고민이 많던 스파크맨에게 두 개의 생명보험이 있었습니다. 그 수혜자는 아들 조시. 보험은 이천구 년부터 효력이 발생하고 사망 시 각각 삼억 정도의 보험금이 지급되는데 사고 같은 우발적 사망 시에만 보험금이 지급되는 거였습니다. 자살은 당연히 안 되고 암으로 사망해도 보험금은 지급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정직 교사로서 직업의 기회도 잃었고 전과가 생긴 아들도 취업이 안 되니 그 미래가 암울하게 보이기만 한 겁니다. 보험금 수령만이 평생 안고 살았던 경제적 어려움의 해결 방안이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했습니다. 나를 기다렸다 인구조사차 그 지역에 간다며 직장 상사에게 말하고 가는 길에 노트북과 권총을 버렸습니다. 가슴에 에프이디라는 글자는 미리 써놨습니다. 보이스카우트 지도자였던 그에게 밧줄 묶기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밧줄을 나무 위로 던져 다른 나무로 더 감아 매듭지어 밧줄 고리를 만들어 놓고 헝겊으로 차 안을 닦은 뒤 옷을 벗어 잘 개어 포개 놓고 덕트 테이프로 발목, 안경 주변, 손목을 차례대로 감아 붙인 다음 마지막으로 밧줄고리에 자신의 머리를 넣어 발끝을 땅에서 떼 마지막 숨을 쉬었던 겁니다.
경찰은 스파크맨의 죽음은 자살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은 노트북과 지갑, 휴대폰 등 없어진 아버지의 물건도 못 찾았으면서 경찰이 사건을 서둘러 마무리 지으려는 것이 아니냐며 아버지는 살해당한 것이라 주장합니다. 당연히 보험금은 조시에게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스파크맨의 정황과 발견되지 않은 타살에 대한 증거로 보아 그가 자살한 것이 맞다면 더는 삶의 의미를 잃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마지막 희생과 사랑일 것이고, 한치의 증거도 남기지 않는 자의 타살이라면 개운하지 않은 증거로 사건을 종결지은 경찰이 비난받아야 하겠죠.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기발한 추리 댓글로 기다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유튜브 생활하세요.